네, 이수경의 문소리입니다. 반갑습니다.
자, 우리 문소리 씨 지옥 투만의 매력이 뭘까요? 이번에 합류하셨는데.
어, <clears throat> 지옥, 아, 저는 제 매력도 잘 모르는데 <laughs> 지옥 투의 매력을, 네, 우선 뭐 더 어, 깊어진, 예, 지옥의 세계관과 작가님과 감독님이 만들어주신, 그리고 더 확장된 네, 주제의식 이런 것들이 훨씬 지옥 원보다 아, 큰 파워를 네, 내지, 낼 수 있지 않을까 어, 생각하고요.
깊어진.
어, 감독님 뒷담화를 준비하고 있었는데 진지한 질문을 저한테 하셔가지고.
그거는 이따가 제가 또 여쭤보겠고, 이번에 새롭게 합류하셨는데 어떠셨어요?
정말 저는 예상 못했었거든요. 뭐 예전부터 몇몇 영화제에서 연상호 감독님을 잠시 잠시 만난 적이 있었지만 굉장히 텐션이 높으셔서 절대 나랑은 잘 맞지 않을 거야, 이런 편견을 제가 좀 <laughs> 어리석은 편견을 가지고 있었고, 이번에 만나보니 아, 이렇게 찰떡궁합일 수가. 네, 제가 뭐든 해, 해드리고 싶은 네, 그런 마음이 있어서 심지어 다 끝나고 나니까 너무 아쉬운 거예요. 이게 특별 출연처럼 좀 분량이 저, 적은 역할이어서 너무 아쉬워서 어, 이번에는 이수경이 굉장히 점잖게 어, 플레이를 펼쳤다면 만약에 지옥 쓰리가 나오면 좀 폭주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면 좋겠다는 욕심이 생길 정도로 연상호 감독님과의 만남이 굉장히 제 인생에서 인상적인 네, 모먼트였습니다.
아, 그 모습을 보기 위해서라도 또 쓰리를 만나보고 싶은 지금 욕심이 듭니다. 자, 문근영 씨, 많은 분들이